안녕하세요. 엄마랑 아이랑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귀여운 물고기 가족을 만들어 볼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우리 예전에 세모 접기 한 적 있죠? 세모 접기를 먼저 할 거예요. 이 네모를 이렇게 해서 세모 접기 해주세요. 큰 세모를 만들어 주시고 여기서 이 가운데 선을 따라서 요거를 이렇게 잡아줄 거예요. 이렇게 하면 아이스크림 접기 알죠? 이렇게 하면 아이스크림 접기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됐죠? 이거를 뒤집을게요. 뒤집어서 요거 한 3분의 1 정도 되는 것만큼 또 이렇게 접어요. 삼각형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됐나요? 그다음에 이걸 다시 이렇게 올려주세요. 이렇게 올려주시고 됐죠? 그 다음에 이거를 다시 뒤집어주세요. 나무 모양 같죠? 그쵸? 이번에 요만큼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요거를 여기 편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옆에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세요. 세모랑 세모가 만났더니 네모가 됐네요. 그쵸? 이만큼 됐죠? 요번에는 요거만큼 여기 위에를 또 한번 접어주세요. 요렇게. 오늘 좀 어렵나요? 요렇게. 여기에서 이거 요 가운데 선 있죠? 요걸 맞춰서 반으로 접을 거예요. 됐죠? 여기까지 되셨나요? 요번에는 여기 다리를 접어줄 거예요. 요렇게 이렇게 접으세요. 요렇게 됐나요? 그럼 요거는 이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시고, 지금 요거는 지금 바깥으로 접혔잖아요. 같이 접어서 이렇게 하면 안 예쁘니까 옆에랑 마찬가지로 요 선 따라서 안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됐나요? 그럼 이거를 이렇게 세울 수가 있어요. 그쵸? 이렇게 세워주시고 이 상태에서 마무리를 해도 괜찮아요. 이 상태에서 마무리를 하면 이런 물고기 모양이 돼요.
이렇게. 근데 이거 너무 심심한 것 같아요, 선생님. 그러는 친구들이 있다면 저는 여기서 이렇게 꼬리를 한 번 더 올려줘도 너무 귀엽죠? 좀 생동감 있지 않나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할 때는 여기 부분은 원하는 것만큼 이렇게 해도 되고요. 이렇게 해도 돼요. 전 요만큼만 할게요. 이걸 위로 향해서, 이거를 위로 향해서 이렇게 잡아주세요. 요렇게, 요렇게. 됐나요? 그 다음에 이거를 뒤집어서 한쪽은 바깥으로 돼 있잖아요, 선이. 이 선 따라서 전체를 뒤집어 주세요. 요건 안쪽으로 돼 있는데 이거를 바깥손으로 만드세요. 그렇게 해서 요걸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꼬리가 돼요. 이렇게. 다시 여기서 이걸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바깥 선으로 만들어서 한쪽을 다시 이렇게 접어주시면 이렇게 훨씬 더 생동감 있는 꼬리가 되죠. 이제 여기서 마지막으로 뭐 하면 될까요? 꾸미기 들어가면 되죠. 눈을 그려주시고 입도 그려주시고 지느러미도 그려주시고 이렇게 비늘도 이렇게 한번 연출해보세요. 그쵸? 이렇게 하면 물고기 만들기 완성! 벌써 두 가지 물고기가 됐어요. 이렇게 하는 것도 할 수 있고 이걸 할 수 있으면 이 모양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종이를 사이즈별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도 괜찮아요. 너무 귀엽죠? 이건 이 색종이를 4등분하면 딱 이 애기 물고기 사이즈가 나와요. 너무 귀엽죠? 집에서 큰 것도 만들어보고 사이즈별로 작은 것도 만들어서 한 가족을 만들어 보세요. 그렇게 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